오늘 같이 은혜 받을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십일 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밤새 그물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누구보다도 호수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고기잡이의 기술도 고기잡이의 경력도 충분했습니다. 그런데도 한 마리 잡지 못했습니다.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한 채 가지고 나갔던 그물을 싣고 있었던 어부들의 심정이 얼마나 허망했을까요? 그러나 배운 것이, 알고 있는 것이 고기 잡는 것이라 그만둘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그렇게 미래가 보이지 않는 고통과 아픔의 현장 한가운데로 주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렇게 미래가 보이지 않는 우리의 인생의 고통과 아픔의 한가운데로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수많은 군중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몰려들었습니다. 몰려든 사람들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호수에 빠질 위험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배를 빌려서 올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그 배에 앉아서 사람들을 가르치시는 겁니다. 배에 올랐다는 말도 단순하게 배에 올랐다는 말을 넘어섭니다. 그 배는 베드로의 상처의 자리입니다. 아픔의 자리입니다. 실패의 자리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배에 오르셨다는 말은 상처의 자리로, 아픔의 자리로, 실패의 자리로 찾아오셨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아픔도 아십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다른 사람에게 꺼내 보여주고 싫은, 감추고 싶은 아픔이 있습니다. 그 아픔의 자리로 주님께서 찾아오시는 겁니다. 왜 찾아오시는 걸까요? 이것이 가장 중요한 우리가 알아야 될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아픔이나 고통을 보면 애써 못 본 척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만나면 그것을 입에 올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상처를 주기 때문이죠. 그러나 본질적인 이유는 해결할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해결할 능력이 있다면 그 고통과 아픔을 모른 척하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고통과 아픔을 치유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러기에 아픔의 자리로, 고통의 자리로 찾아오시는 겁니다. 참 궁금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베드로의 성정을 생각하면 화가 날 만도 한데 베드로는 왜 배를 빌려주었을까요? 베드로의 성품으로 보면 주먹이 날아가고 입에서 욕이 나가도 이상하지 않는 장면입니다. 밤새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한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는 배에서 들키고 싶지 않은 그런 장소에서 말씀을 전하실 때 베드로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속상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이런 마음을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예수님께서는 계속 말씀을 전하시는 겁니다. 얼마나 전하셨을까요? 삼십 분? 아니면 한 시간? 아니면 두 시간? 모르긴 몰라도 저의 설교보다는 훨씬 길었을 겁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놀리려고 그렇게 말씀을 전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주님의 뜻이 무엇이었을까요? 왜 그렇게 하신 것일까요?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왜 예수님께서는 그물을 먼저 던지라 하고 고기를 잡은 후에 기분 좋게 말씀을 전하시면 안 되었을까요? 왜 말씀을 먼저 먹이신 걸까요? 이것이 중요합니다. 바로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준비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사들이 먼저 예배를 드려야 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야만 믿음이 생기고 순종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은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아멘. 자, 이제 말씀을 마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명령하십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감히 어부로 잔뼈가 굵은 베드로에게 원래 직업이 목수였던 예수님께서 명령하시는 겁니다. 사실 일반적으로 깊은 물속에는 고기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고기의 이동 시간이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밤새 고생했기에 지금은 자고 싶습니다. 먹고 싶습니다. 누가 깨끗이 정리해 놓은 그물을 들고 또 나간단 말입니까? 베드로와 제자들은 속으로 이렇게 말했을지 모릅니다. 당신은 목수의 일에나 신경 쓰고 고기 잡는 일은 우리에게 맡기시오. 신경 끄세요. 이게 베드로의 말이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어쩐 일인지 베드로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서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데는 방해가 많다는 얘기입니다. 어려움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몸도 지치고 마음도 지쳤다는 뜻입니다. 지금은 시간적으로도 공간적으로도 고기가 없고 그물을 씻어 놓은 뒤라 헛수고가 따르고 헛고생만 할 수 있고 무엇보다도 어부로서의 자존심이 상한다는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결단합니다.
신앙생활이란 무엇일까요? 우리의 마음이 분명할까요? 깨끗하고 아니면 어둡고 둘 중 하나일까요? 아닙니다. 대부분은 망설일 때일 겁니다. 그럼에도 따르는 것입니다. 참 궁금합니다. 베드로는 어떻게 내 모든 자존심을 내려놓고 그물을 던질 수 있었을까요? 왜 주먹이 나오고 욕이 나오지 않았을까요? 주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귀를 기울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러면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여러분, 말씀에 의지하여라는 표현은 말씀 때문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의 말은 이런 말일 겁니다. 예수님, 우리는 고기잡이 전문가입니다. 그런 우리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으려 해도 아무 소득이 없었는데 그런 말씀을 하시니 참 의외입니다. 그래도 말씀하시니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한번 던져보겠다는 말입니다. 한번 해본 겁니다. 베드로의 마음 중심에는 적어도 고기 잡는 일에는 어부인 자신이 목수인 예수님보다 훨씬 낫다는 생각이 깔려있는 겁니다. 자신이 옳다는 것을 확증하려고 말씀을 따른 겁니다. 이렇게 말하려고 했을지 모릅니다. 그거 봐요. 내가 잘합니다. 안 되잖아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래서 고기가 가득 잡혔을 때 호칭이 바뀐 겁니다. 주님. 왜냐하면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지식과 자신의 무능함을 본 겁니다. 자신이 철저히 죄인임을 깨달았던 겁니다. 그렇게 하니 그물을 던지니 순종하니라는 뜻입니다. 순종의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두 배의 물고기가 가득 잡히게 되었습니다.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지금 그물이 찢어졌다는 표현이 아니고 그물이 점점 찢어져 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리스도인은 점점 더 풍성해지는 사람, 점점 더 잘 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다. 이것을 말하는 겁니다. 도저히 믿어지지 아니하는, 아니 믿을 수 없는 엄청난 놀라운 일을 눈앞에 보면서 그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입이 다물어졌을까요?
이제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을 손짓하여 부릅니다. 와서 도와달라 하니. 여러분, 이 말씀도 고기 잡는 것을 도와달라는 말이기도 하지만 그것을 넘어섭니다. 같이 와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같이 체험하자, 이렇게 권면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본문의 말씀은 우리를 초청하는 말씀이기도 한 겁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바로 베드로의 반응이었습니다. 베드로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고기를 잡기 직전에는 선생님이라고 불렀던 베드로가 이제는 주님이라고 부르게 된 겁니다. 선생님도 좋은 표현이죠? 왜 선생님이라고 불렀을까요? 훌륭한 분으로만 알았던 겁니다. 근데 지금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 깨닫게 된 겁니다. 나는 예수님을 어떻게 믿고 있습니까? 훌륭한 분으로 믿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구원자요 주님으로 믿고 신앙생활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될 것은 베드로가 고기 잡힌 것에도 놀랐지만 그 고기 잡힌 것을 자신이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보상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두 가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두 번째로는 자신이 누군지에 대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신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앞에 결코 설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달았기에 예수님의 무릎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요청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베드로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무서워하지 말라는 말은 단순히 두려워하지 말라는 의미를 넘어서게 됩니다. 여기에는 소망의, 소명의 말씀이 담겨 있는 겁니다. 모세를 부르실 때도 두려워하지 마라. 여호수아를 부를 때에도 두려워하지 마라. 모세를 통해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믿음의 선배들을 통해서 이루실 놀라운 일들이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 가운데는 소명이 담겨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지금까지는 고기 잡는 어부로 살아왔지만 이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라는 소명이 담겨 있는 말씀인 겁니다. 취하리라는 말은 살아있는 채로 잡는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고기를 잡으면 고기는 죽습니다. 여기서 사람을 낚는다는 말은 사람을 위험에서 건져낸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복음 전파를 통해서 사람들을 생명으로 인도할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말씀에는 더욱 깊은 뜻이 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너를 통해서 많은 영혼을 구원할 것이라는 의지가 담겨있는 말씀이기도 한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독교 신앙의 중요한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기독교 신앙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것처럼 찾아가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역사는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열매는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나는 찾아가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찾아오기를 기다리는 사람입니까? 이에 제자들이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버려둔다 했을 때는 보는 것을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서 모든 것은 이전까지의 삶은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마음대로 살았지만 이제부터는 주님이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는 그런 사람이 되겠다는 뜻입니다. 사실 베드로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는 것은 정말 꿈 같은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이 순간 이후에도 예수님을 따라가면서도 누가 크냐, 누가 먼저냐 이 싸움을 싸웠습니다. 우리가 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 후 성령의 능력을 힘입고 이 소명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가신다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에 대해서 집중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고기 잡는 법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순종하면 이렇게 복을 받는다. 물론 그 말씀도 있습니다만 오늘 말씀 속에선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찾아오셨고 베드로를 부르셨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세워주신 것입니다. 베드로를 사람 낚는 어부로 세우려고 일부러 찾아오셨고 만나 주신 겁니다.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요즘 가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내가 어떻게 목사가 되었을까? 생각해보면 정말 기적 같은 일입니다. 감사할 따름입니다. 주님께서 저의 인생에 찾아와 주셔서 믿게 된 것이지 그냥 두었다면 믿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은 깊이 묵상해 보면 인간이란 어떤 존재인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인간은 물에 빠진 불쌍한 존재입니다. 가련한 존재입니다. 사람은 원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사람의 형상대로 살아가야 행복합니다. 영의 양식인 말씀을 먹어야 인생의 목적을 알고 의미를 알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데 죄로 말미암아서 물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더 큰 아픔은 자신이 물에 빠진 줄도 모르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물에서 나오려고 하지도 않고 나올 힘도 없다는 겁니다. 그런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복음이란 그물을 가지고 이러한 사람들을 물에서 건져내는 이 사명을 주님께 받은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겁니다. 우리의 아픔을, 우리의 상처를, 우리의 실패를 감싸주시는 겁니다. 베드로를 부르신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도 부르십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면서 내 길로 가지만 주님은 또 찾아오십니다. 또 찾아오십니다. 세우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러한 귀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깊이 깨닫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무력함을 철저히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인생을 겸손히 주님께 내어드리는 사람입니다. 그런 신앙인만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신앙인들을 통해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십니다. 우리 교회 백이십이 년 동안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여기 우리 육십 년 이상 한 교회를 섬기면서 불철주야 기도했던 믿음의 선배들의 기도와 눈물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런 길을 닦아야 될 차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그 주인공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면서 믿음으로 힘있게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 아픔과 상처와 실패의 자리로 찾아오시는 주님께 내 아픔과 상처와 실패를 내어드릴 수 있는 신앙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말씀을 듣고 귀를 기울이며 내 자존심을 내려놓고 순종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성숙한 신앙인으로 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내가 어떤 존재인지 깨달아 겸손하게 살아가게 하시고, 나를 만들어 가시고 나를 세우시고 나를 통해서 생명을 구원하시려는 주님의 뜻을 알아 나를 겸손히 주님께 내어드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월 가정의 달입니다. 부모님들을 존경하고 부모님들을 공경하고 잘 섬기게 하시고, 부모님들은 선물로 주신 귀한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잘 양육하는 행복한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형제 자매 간에 우애 있게 화목하게 지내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있기까지 수고하신 많은 교사들과 스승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은혜와 사랑의 섬김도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백이십이 년의 은혜와 사랑도 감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루실, 이루어가실 미래를 바라보면서 우리 교회가 더욱 선교하는 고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찾아오기만을 기다리는 교회가 아니라 찾아가고 만져주고 또 아픔을 위로하고 같이 있어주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함으로 저들을 물에서 건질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귀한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육십 년 이상 우리 교회를 섬기며 눈물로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지역과 민족과 시대를 위해 기도한 믿음의 선배들, 하나님 저들의 모든 신앙의 수고를 기억하시고 오늘까지 인생도 하나님의 은혜로 걸어오셨지만 앞으로 걸어가는 인생 하나님 영육이 강건케 하시고 아프지 않고 믿음의 자자손손 명문 가문을 이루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살아가시다가 하나님 앞에 서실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이 지역과 민족과 세계 열방을 다스리는 위정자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국민을 존경하는 정치를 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세계 곳곳에 어려움이 많습니다. 전쟁이 어속히 끝나고 평화가 찾아오게 하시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이 복음으로 통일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인생에 많은 문들이 열려져야 합니다. 하나님, 아픔과 상처와 고통, 실패, 많은 인생의 문들이 활짝 열려지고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병석에 있는 환우들, 마음이 아픈 환우들, 관계에 어려움이 있는 모든 성도들 하나님 기억하시고 만져 주옵소서. 싸매 주옵소서. 고쳐 주옵소서. 평안케 하여 주옵소서. 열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복음을 들고 한 영혼 한 영혼에게 다가가는 선교사님들의 발걸음을 통해서 수많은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am found.